대구시가 월배 차량기지를 달성군으로 옮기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남은 자리를 어떻게 개발할 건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인근 주민들은 복합 문화공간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시철도 월배 차량기지가 달성군으로 이전합니다. 대구시는 안심 차량기지와 함께 달성군 옥포읍으로 옮기고 도시철도 일 호선을 제이 국가산단까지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차량기지를 수용하는 대신 도시철도 연장을 요구해왔던 달성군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국가산단 한 가운데에 일 호선 역을 하나 건설을 한다면 달서구 차량기지 이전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제이 국가산단의 출퇴근 문제, 근로자들 수급 문제도 해결할 수 있겠다.
월배 차량기지 이전 문제는 달서구의 숙원 사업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건립된 이후 월배 지역의 팽창을 가로막는 기피시설로 전락했기 때문입니다. 차량기지가 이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벌써부터 후적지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여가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뭐 수영장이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지금 노인들이 배울 수 있는 또 아이들이 같이 함께 놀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난개발을 막아야 한다는 것이 달서구 주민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월배 지역의 마지막으로 남은 공공용지인 만큼 아파트보다는 복합시설을 유치하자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후적지가 가능하면 있잖아요. 많은 부분이 공공용지로 개발해서 그런 그렇죠. 광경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중심 기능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걸 많이 요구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달서구에는 후적지 개발 방향에 대한 토론회를 열고 주민들과 전문가들에게 의견을 물어본다는 방침입니다.
전문가님 모시고 이렇게 건축법이라든지 아니면 도시 재생을 하면서 도시의 디자인 맞게끔 한번 우리 유천동야 달서구의 어떤 랜드마크가 되게끔 한번 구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구시는 월배 차량기지 이전이 월배 지역의 새로운 도시공간 혁신을 가져오는 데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차량기지 인근에서는 이 도시공간을 혁신하는 데 주민들의 의견이 반드시 수렴돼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